지금 이곳은 매킨하우스 콘도입니다. 지금 공사가 많이 진행이 돼서 이제 외부 벽도 끝났고, 이제 정원도 꾸미고 있고, 바깥쪽에 이렇게 조경도 하고 있습니다. 디콘도 빙에 왔다가 잠깐 둘러보겠습니다. 원래 십일월 중순쯤에 그 콘도 구매하신 분들 그 입주 전 사전 체크를 하기 위해서 그 약속을 잡았었는데, 지금 내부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공사가 조금 늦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십이월 중순으로 입주 전 체크는 날짜가 바뀌었습니다. 지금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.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내부 인테리어랑 이런 것들이 조금 일정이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월 입주로 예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그거 다른 일정은 뭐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저렇게 공사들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정원 꾸미고 조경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조만간 입주가 되고 나면 이제 이 동네가 완벽하게 또 달라지겠죠. 세대수가 아마 치앙마이 시내 전체로 놓고 보면 아마 세대수가 여기 이 라인이 제일 많을 겁니다. 지금 디콘도가 네 개 프로젝트 네 개씩 사, 사, 십육, 열다섯 개에다가 여기 매킨하우스 두 동, 그러면 열일곱 개 동이 있는 거거든요. 세븐 있고 식당이 이제 없어지고 세븐이 이제 모양을 많이 바꿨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래간만에 매킨하우스 둘러봤습니다.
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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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